하겠습니다. 금일은 태극7장에 필요한 기본 동작을 이동하면서 연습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지영이 사모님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수련생들이라 생각하고 연습을 하면 훨씬 더 좋은 연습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태극7장에 나오는 범서기 바탕손 막기, 뒷굽이 손 아래 막기, 그대로 바탕손 맞고 등주먹 치기, 해쳐 맞고 무릎 치고 젖히지르기, 그리고 엎드려 맞기, 등주먹 툭 치고 표적 차고 팔굽 펴치기, 이런 식으로 연결 동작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 연습 대용으로 해쳐. <clears throat> 자, 전체 자로 일보갓. 자, 연습을 하다가 중간에 우리 지영이 사모님께서 잘못된 동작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준비 동작은 항상 5초 마음속으로 8가지 세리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범서기 바탕손 막기. 하나! 자, 왼발 오른손으로 막아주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둘! 자, 이때 보면 범서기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왼발을 놓을 적에 반드시 발뒤꿈치와 오른발 발뒤꿈치와 왼발 엄지발가락이 일치될 수 있도록 쓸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우리 이 원장님이 키 큰 친구 보면 손이 많이 낮죠. 좀 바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손은 반드시 명치 위치에서 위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각도도 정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계속해서 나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굽 맞기 뒤로 돌아.
자, 이렇게 단순한 동작이라도 계속 이동해서 연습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보폭과 동작을 반복 연습하여서 숙달이 되는 그런 연습법입니다. 자, 계속해서 앞발을 당기면서 뒷굽이 손날 아래막기 하겠습니다. 정말에서 오른 뒷굽이 손날 아래막기입니다. 하나, 둘. 자, AB 동작 하나, 그 자리에서 자, 어제 설명한 대로 우리 AB 동작 손 자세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막습니다. 둘. 자, 거드는 손과 막는 손. 그리고 뒷굽이 자세에서 앞에 있는 발의 각도와 그리고 막는 손의 각도가 평행이 될 수 있도록 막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셋. 앞굽이 함께 뒤로 돌아. 자, 나가면서 그대로 바탕손 막기 해보겠습니다. 하나! 자, 그대로 바탕손 막기입니다. 그대로 바탕손 막기. 자, 그리고 연결해서 턱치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둘! 나가면서 그대로 바탕손 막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등주먹 턱치기. 이때 오른손은 팔꿈치 밑에 위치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둘! 나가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막고 나서 동작을 빠르게 수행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허리의 틀림을 이용한 탄력적으로 등주먹을 쳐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자, 이때 조금 숙달이 되는 사람들은 호흡을 이용하여서 자연스럽게 해주면 동작이 더욱더 힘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셋, 일곱. 앞굽이 맞게 뒤로 돌아. 자, 발을 모아서 보주먹 모아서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왼발 당기고 어제 설명했듯이 보주먹 모아서기 준비서기 자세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어제 연습했던 가위막기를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왼발 나가면서 가위막기 한 동작만 하겠습니다. 하나! 자, 왼손으로 안팔목 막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아래 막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허리를 사용하여서 반대쪽 가위막기를 한번 더 해줍니다. 둘! 자, 나가면서 한 번 더 구분 동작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때 팔만 사용하지 말고 허리를 사용하여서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연결해서 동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앞굽 아래막기 뒤로 닷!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이제 헤쳐 맞고 무릎 치고 젖혀 지르기까지, 젖혀 지르고 엎끄러 맞기 동작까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태극7장에서 제일 까다로운 동작이고 또 신경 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동작입니다. 자, 그 자리에서 헤쳐 맞기 예비 동작 하나. 자, 예비 동작은 가볍게 팔을 교차시켜서 몸에 대어줍니다. 헤쳐 맞습니다. 둘! 자, 손을 살짝 들어서 손을 펴고 내리면서 무릎을 쳐줍니다. 둘! 셋! 젖혀지기까지 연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엎끄러 맞기 예비 동작 하나, 예비 동작입니다. 둘! 자, 이때 엎끄러 맞을 적에 손목을 크게 막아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야지 방어하기가 더욱더 용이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헤쳐 맞기 하나! 자, 무릎 치고 젖혀지기까지 들어가겠습니다. 둘! 자, 이때 손 위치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은 바로 띠 바로 위에 부분을 쳐줍니다. 자, 손이 만약에 높은 부분에 올라가 있으면 잘못된 공격 부위입니다. 자, 엎끄러 맞기 예비 동작 하나. 자, 엎끄러 맞기는 반드시 손등끼리 마주볼 수 있도록 예비 동작을 취해줍니다. 둘! 자, 그럼 지금부터 헤쳐 맞고 무릎 치고 제쳐 지르면서 엎끄러 맞기까지 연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호흡과 속도로 리듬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시작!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clears throat> 앞굽발에 맞게 뒤로 돌아! 자, 이제 태극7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앞서기 턱 치고 발날등으로 표적을 차줍니다. 그 다음에 팔굽 표적치기로 마무리해주는 동작입니다. 자, 앞발 당기면서 앞서기 등주먹치기 하나! 자, 발날 등으로 차줘야 됩니다. 차고 표적치기까지 둘! 자, 마찬가지 하나! 자, 이때 왼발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향하게 하고 뒷발은 따라오는 느낌으로 앞서기를 해주면 됩니다. 차고 표시 둘! 하나! <clears throat> 둘! 자, 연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바로! 쉬어! 자, 우양우! 자, 지금까지 우리 최영희 사원님과 함께 같이 이동간 기본 동작을 연습하였습니다. 이렇게 속도와 리듬에 맞게 또 그리고 정확한 예비 동작과 본 동작으로 이동간 동작을 연습해야지 정확한 품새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 내일은 태극7장 완성된 품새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차렷 경례.